도심 하천에 사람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몰렸습니다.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런던에서 이런 결과를 본 적이 없습니다. 더 놀라운 건 방법이었습니다. 서울은 사람이 몰리자 출입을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을 밤 11시까지 늘렸습니다. 저는 이 결정을 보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위험을 키우는 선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청계천을 직접 걸으면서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 도시는 사람을 막는 대신 사람을 감싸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걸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 파커입니다. 런던에서 도시 공간을 기록하는 사진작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서울의 한 에이전시로부터 청계천 빛축제 촬영 의뢰를 받았습니다. 저는 단순한 겨울 이벤트 정도로 생각했죠. 하지만 자료를 열어본 순간 손이 멈췄습니다. 5일 동안 148만 명이 방문했다는 수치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루 평균 30만 명 가까이 되는 숫자였습니다. 도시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하천, 그것도 폭이 좁고 계단이 많은 공간에 이 정도 인파가 몰린다는 건 위험 신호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런던의 템즈강이나 파리의 센강 행사는 입장 시간을 제한하거나 사전 예약제를 운영합니다. 그런데 서울은 정반대였습니다. 사람이 몰리자 운영 시간을 오후 9시에서 밤 11시까지 연장했다는 겁니다. 제 머릿속엔 즉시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이건 위험을 줄이는 게 아니라 키우는 선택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15년간 유럽과 아시아의 대형 이벤트를 기록해왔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에서 안전사고를 목격했죠. 계단에서 넘어진 노인, 다리 위에서 밀린 아이들, 통제선이 무너지는 순간들. 인파 밀도가 높아지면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늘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서울은 그 반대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결정을 내린 걸까요? 비행기 안에서 청계천을 검색했습니다. 과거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판잣집이 빼곡한 하천, 오물이 흐르는 복개도로, 그리고 2005년 복원공사. 이곳은 가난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기억 위에 148만 명을 올린다는 게 과연 적절한 선택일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건 저녁 6시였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기 전이었지만 이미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청계천 입구는 생각보다 좁았습니다. 양쪽의 계단, 하천폭은 10m 남짓. 이 공간에 수만 명이 동시에 들어온다고요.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무리야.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입구마다 형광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서 있었지만 그들은 사람을 막지 않았습니다. 방향을 안내하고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이동하도록 유도할 뿐이었죠. 통제가 아니라 안내였습니다. 저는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이 도시는 지금 뭔가 다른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옳은 계산인지 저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불빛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고 천천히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오늘 밤 이곳에서 사고가 나지 않기를 바랄 뿐이라고요. 그 판단이 틀렸다는 걸 저는 그날 밤에 알게 됩니다. 첫 30분 동안 저는 계단만 쳐다봤습니다. 사고가 나는 순간을 기록하기 위해서였죠. 이미 사고를 대비한 상태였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 10분 안에 첫 사고가 납니다. 런던에서 비슷한 규모의 행사를 촬영했을 때 사고는 항상 계단에서 시작됐거든요. 저는 카메라를 든 채 청계천 입구 계단을 주시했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조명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청계천 양쪽에 설치된 빛 조형물들이 하나둘 빛을 내기 시작했죠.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계단은 끊임없이 사람으로 채워졌습니다. 저는 긴장했습니다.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계단을 내려가는 사람들의 속도가 일정했습니다. 밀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계단 위쪽을 올려다봤습니다. 형광조끼를 입은 안내 요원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위치가 정확했습니다. 사람이 모이는 지점마다, 동선이 겹치는 구간마다 한 명씩 배치되어 있었죠. 저는 그중 한 명에게 다가갔습니다. 20대 후반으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계단 앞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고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더 여유롭습니다. 저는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제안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도시는 사람을 막습니다. 여기는 안 됩니다. 저쪽으로 가세요. 멈춰주세요. 통제 언어죠. 그런데 여기는 흐름 언어를 쓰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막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른 안내 요원들도 관찰했습니다. 40대 남성은 노인에게 천천히 설명하고 있었고 50대 여성은 유모차를 끌고 온 부부에게 경사로 위치를 안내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서두르지 않았고 사람들도 짜증을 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이렇게 느슨해서 정말 괜찮은 걸까요? 제가 템즈강 축제에서 봤던 광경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곳의 안전 요원들은 호루라기를 불고 큰 소리로 지시했죠. 효율은 있었지만 긴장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반면 여기는 느렸지만 차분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30분이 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이유를요. 이건 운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제한하지 않고도 사고가 나지 않는 방법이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을 감당하려면 강한 통제가 필요한 게 상식인데 이 도시는 반대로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청계천을 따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급하게 움직이지 않을까요? 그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게 있었습니다. 운영 시간. 밤 11시까지 열려 있으니까 굳이 서둘러 들어갈 필요가 없었던 거죠. 시간을 늘린 이유가 보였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이 덜 조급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형광조끼 뒤에 숨은 철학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 도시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결과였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고 조형물을 찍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렌즈가 자꾸 사람 쪽으로 향했습니다. 예쁘다고 느끼기 전에 저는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조명이 아니라 사람을 찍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축제의 주인공은 빛이 아니었습니다. 아이 손을 잡고 천천히 걷는 부모, 사진을 오래 찍는 노부부, 퇴근 후 혼자 걷는 직장인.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쫓기지 않았고 누구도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개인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이 공간 전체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도록 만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운영 시간을 밤 11시까지 늘린 이유를요. 더 많은 사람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덜 조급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시간이 충분하면 사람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밀리지 않습니다. 밀리지 않으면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장날도 병원도 기다릴 수 있을 때는 싸움이 나지 않습니다. 런던이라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겁니다. 입장 시간을 제한하고 사람을 빠르게 통과시키려 했을 겁니다. 효율을 우선했겠죠. 그런데 서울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느리게, 천천히, 여유롭게. 이게 효율을 버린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계산이 있었을까요? 저는 청계천의 폭을 다시 봤습니다. 10m. 생각보다 좁았습니다. 보통은 이 좁은 공간을 약점으로 여깁니다. 넓혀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이 도시는 약점을 강점으로 바꿨습니다. 좁으니까 천천히 가게 만들었고 천천히 가니까 오히려 안전해졌습니다. 구조를 바꾼 게 아니라 사람 마음부터 건드린 설계였습니다. 그날 계단에서 들었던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더 여유롭습니다. 제한 언어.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이 지금 이 공간 전체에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통제하지 않고 유도하는 언어. 급하게 만들지 않고 차분하게 흘려보내는 방식. 그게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문득 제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런던의 겨울 축제에서 아이 손을 잡고 걸었던 기억. 사람에 밀려 넘어질 뻔했던 순간. 직원이 큰 소리로 빨리 지나가세요 라고 외쳤던 장면. 그때 저는 화가 났습니다.
아이와 함께 온 건데 왜 서둘러야 하냐고요. 그런데 여기선 그런 순간이 없었습니다. 이 장면이 왜 이렇게 편안한지 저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은 분명 많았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불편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건 우연히 만들어진 풍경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되도록 설계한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남았습니다. 누가 이런 결정을 내린 걸까요? 그리고 이 선택이 정말 끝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완전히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이 편안해 보인다고 해서 이 시스템이 안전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었거든요. 저는 사진작가이기 전에 기록자였습니다. 아름다운 장면 뒤에 숨은 구조를 놓쳐선 안 됐습니다. 저녁 8시가 넘어가자 인파는 더 늘어났습니다. 저는 다시 계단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동시에 이곳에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청계천 입구에서 출구까지 천천히 걸으며 머릿속으로 계산했습니다. 양쪽 보행로, 다리 위 계단. 대략 1만 명은 넘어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작은 체육관 여러 개가 동시에 가득 찬 수준이었습니다. 이 정도 인원이면 분명 한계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왜 입구를 막지 않는 걸까요? 저는 청계천 중간쯤에서 멈춰섰습니다. 문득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축제가 열리기 전 누군가는 이 상황을 예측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대책도 세웠겠죠. 저는 그 대책이 궁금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건 밤 10시가 넘어서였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서울시 보도자료를 검색했습니다. 몇 번의 클릭 끝에 운영 지침서가 나왔습니다. 그 안에 숫자가 있었습니다. 동시 체류 인원 제한 1만 2천 명. 실시간 인원관리 시스템 운영. 안전요원 200명 배치. 저는 화면을 멈췄습니다. 1만 2천 명 제한. 그렇다면 제가 본 건 이미 제한된 상태였다는 뜻이었습니다. 막지 않았던 게 아니라 보이게 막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런던이었다면 입구에 통제선을 쳤을 겁니다. 10,000원입니다. 30분 후에 다시 오세요. 그런데 여기는 달랐습니다. 실시간 인원관리 시스템. CCTV와 센서로 인원을 확인하고 일정 수준이 넘으면 입구 안내 요원이 천천히 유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막힌다고 느끼지 않았을 겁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흐름이 느려졌을 뿐이죠. 보이지 않는 통제였습니다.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계단에서 본 안내 요원들의 위치가 왜 그렇게 정확했는지를요. 그들은 임의로 서 있던 게 아니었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더 여유롭습니다라는 말도 즉흥적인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실시간으로 확인된 인원 밀도를 바탕으로 한 안내였습니다. 그들은 숫자를 보고 있었던 겁니다. 감동이 아니라 계산이었습니다. 사람의 태도가 차분해 보였던 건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 그렇게 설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노트북 화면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들었을 겁니다. 왜 그렇게까지 한 걸까요? 다음 날 다시 청계천으로 갔습니다. 이번엔 축제가 아니라 장소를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낮에 청계천은 밤과 달랐습니다. 조명이 없어도 사람들이 걷고 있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책을 읽는 노인, 점심을 먹는 직장인, 물가에서 노는 아이들. 축제 기간에만 사람을 받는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일상 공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도시는 단순히 축제를 잘 운영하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도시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축제 기간에도 사람을 중심에 두는 방식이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스템 뒤에는 명확한 의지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의지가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는 편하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런 시스템은 처음부터 환영받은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더 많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청계천 축제가 처음 열릴 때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에는 우려의 목소리가 압도적이었습니다. 좁은 하천에 그렇게 많은 사람을 받으면 어떡하나, 안전사고 나면 누가 책임지나, 예산 낭비 아닌가. 사실상 반대 의견이 더 컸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특히 운영 시간을 밤 11시까지 연장한다는 발표가 나왔을 때 반대 의견은 더 커졌습니다. 사람이 몰리는데 왜 시간을 늘리나, 오히려 줄여야 하는 거 아닌가. 상식적인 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는 다른 판단을 내렸습니다. 사람을 제한하는 대신 시간을 늘렸습니다. 안전요원을 200명으로 확대 배치했고 실시간 인원관리 시스템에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CCTV를 추가 설치하고 계단마다 안내요원을 세웠습니다. 효율적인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조용한 선택이었습니다. 돈도 더 들고 인력도 더 필요했습니다. 왜 그런 선택을 한 걸까요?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찾고 싶었습니다. 자료를 뒤지다 우연히 눈에 들어온 게 있었습니다. 2024년 11월 축제 운영 방침을 논의한 회의록이었습니다. 회의록은 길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시민의 접근권을 제한하지 않는 방향으로 안전대책을 수립할 것. 이 문장 하나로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간단한 문장이었지만 무게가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지침이 아니었습니다. 철학이었습니다. 사람을 막는 게 아니라 사람을 받아들이되 안전하게 받아들이겠다는 의지였습니다. 그런데 그 의지에는 책임이 따랐습니다. 만약 사고가 났다면 왜 시간을 늘렸느냐, 왜 입구를 제한하지 않았느냐는 비난을 감수해야 했을 겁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결정을 내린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회의실에 앉아 보고서를 검토했을 그 사람. 숫자와 예측치를 보면서도 그래도 하자고 말한 그 순간. 그 사람이 느꼈을 압박이 어땠을지 저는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축제가 열리는 5일 동안 그 사람은 밤마다 무사히 끝나기를 바랐겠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단 한 건의 사고도 나지 않기를. 그 기도 같은 바람의 무게를 저는 이해했습니다. 저는 그 무게를 이해했습니다. 이건 쉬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안전하게 가려면 사람을 제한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표준이고 그게 정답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는 표준이 아닌 방법을 택했습니다. 더 어렵고 더 복잡하고 더 많은 책임이 따르는 방법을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이 도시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축제는 일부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모두의 것이어야 한다는 거요. 시간이 제한되면 직장인은 오기 어렵습니다. 입구가 막히면 늦게 도착한 사람은 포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늘렸고 입구를 열어뒀습니다. 대신 시스템을 더 촘촘하게 만들었습니다. 놀라운 건 숫자가 아니라 결정의 방향이었습니다. 사람이 몰리자 출입을 막은 게 아니라 시간을 늘렸습니다. 보안을 강화했고 안전 요원을 더 배치. 사람을 제한하지 않고 사람을 감싸는 쪽을 택했습니다. 효율보다 책임을 우선한 선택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분석 기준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도시 안전을 숫자로 판단해왔습니다. 몇 명까지 받을 수 있는가? 얼마나 빨리 통제할 수 있는가? 그런데 이 도시는 다른 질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이 안전하게 누릴 수 있는가? 그래서 이 도시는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지 저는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생각보다 조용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청계천을 다시 찾았습니다. 축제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 없을 때 이 공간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보고 싶어서였습니다. 밤에는 시스템이 보였다면 낮에는 이 도시의 태도가 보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오전 10시 청계천은 고요했습니다. 조명도 없고 조형물도 없었습니다. 형광조끼를 입은 안내 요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누군가 통제하지 않는데도 이곳엔 질서가 있었습니다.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계단을 내려오는 발자국 소리도 들렸죠. 누군가 말하는 소리는 작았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목소리를 낮추고 있었습니다. 이 공간이 조용해야 한다는 걸 누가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봤습니다. 벤치에 앉아 신문을 읽는 노인이 보였습니다. 물가에 앉아 점심 도시락을 먹는 직장인들도 있었죠. 한쪽에서는 어린아이가 물속돌을 가리키며 엄마에게 뭔가를 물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오전 10시의 속도 그대로였습니다. 이곳은 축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일상 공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계단 옆에 서서 한참을 지켜봤습니다. 안내 표지판은 여전히 있었지만 아무도 그걸 읽지 않았습니다. 필요 없었기 때문입니다. 보행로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쓰레기통은 적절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축제가 끝났는데도 관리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축제 기간의 안전 시스템은 평소에도 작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밤 11시까지 운영 시간을 늘린 것도, 안전요원을 배치한 것도, 실시간 인원 관리를 한 것도 이곳이 축제 공간이기 전에 일상 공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축제는 예외가 아니라 이 도시가 평소에 사람을 대하는 방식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저는 벤치에 앉아 주변을 지켜봤습니다. 노인은 천천히 책을 읽고 있었고 직장인들은 여유롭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이는 물가에서 놀고 있었죠. 누구도 쫓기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불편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공간은 모두에게 열려 있었고 모두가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문득 청계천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이곳은 한때 판잣집과 오물로 가득했던 공간이었습니다. 가난의 상징이었죠. 2005년 복원공사를 거쳐 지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5만 8천 명의 상인이 이주했고 2만 7천 개의 건물이 철거됐습니다. 그 선택이 옳았는지 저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도시는 그 선택에 책임을 지고 있었습니다. 과거를 지운 게 아니라 과거 위에 새로운 일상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상이 특정한 사람만의 것이 되지 않도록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해했습니다. 서울은 축제를 연 게 아니었습니다. 도시의 태도를 공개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을 제한하지 않고 사람을 감싸는 태도. 효율보다 책임을 우선하는 태도. 그 태도가 평소에도 축제 기간에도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안전은 규정이 아니라 철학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이곳에서 처음 실감했습니다. 148만 명이 다녀갔지만 사고가 나지 않은 건 시스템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시스템 뒤에 명확한 철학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두는 철학. 저는 벤치에서 일어나 천천히 청계천을 따라 걸었습니다. 노인도, 직장인도, 아이도 모두 자기 속도로 이곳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서두르지 않았고 누구도 방해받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 도시가 선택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도시는 안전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태도로 쌓아왔다는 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알고 싶었습니다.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단 한 건도 예외 없이. 저는 축제 마지막 날까지 청계천에 머물렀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밤늦게까지 걸으며 관찰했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놓친 순간이 있을까봐, 안전사고가 은폐된 건 아닐까봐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기록자로서 그건 제 일의 일부였으니까요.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청계천은 더 차분해졌습니다. 사람은 천천히 흩어졌고 불빛은 조용히 흘렀습니다. 소음은 줄어들었습니다. 오후 9시, 10시, 11시. 시계는 움직였지만 사람은 급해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여유롭게 걸었습니다. 누구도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시간이라고 해서 밀려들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문득 챕터 2에서 느꼈던 그 복선을 떠올렸습니다. 이 도시는 일부러 서두르지 않게 만든다. 그게 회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밤을 늘려서 사람의 밀도를 낮췄습니다. 시간이 충분하니까 사람들은 급하지 않았습니다. 급하지 않으니까 밀리지 않았습니다. 밀리지 않으니까 안전했습니다. 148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5일 동안 하루 평균 30만 명 가까이 되는 숫자였습니다. 좁은 하천에서 밤 11시까지 입구 제한 없이 진행된 축제였습니다. 런던에서 생각했던 모든 위험 요소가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고는 없었습니다. 그 자체로 설명이 필요 없는 결과였습니다. 저는 마지막 날 밤 청계천 입구에 서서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피곤한 표정은 보였지만 불만스러운 얼굴은 없었습니다. 아이를 안고 나오는 부모, 손을 잡고 걷는 연인, 혼자 천천히 계단을 올라가는 노인. 그들이 기억할 건 혼잡이 아니라 여유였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도시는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제한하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 효율을 포기하면서 책임을 지는 방법. 시스템 뒤에 태도를 두는 방법. 그 모든 선택이 148만 명을 무사히 받아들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제가 본 건 축제가 아니었습니다. 한 도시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방식은 평소에도, 축제 기간에도, 낮에도, 밤에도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게 이 도시의 품격이었습니다. 안전은 장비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규정으로도 완성되지 않습니다. 안전은 태도에서 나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두는 태도, 책임을 우선하는 태도, 서두르지 않게 만드는 태도. 그 태도가 시스템이 되고 시스템이 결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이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기술이나 예산 때문이 아닙니다. 선택 때문입니다. 쉬운 길 대신 어려운 길을, 제한 대신 포용을, 효율 대신 책임을 선택한 결과입니다. 그 선택이 148만 명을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 선택은 하룻밤의 판단이 아니라 이 도시가 오래 쌓아온 태도의 결과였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건 새벽 12시가 넘어서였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지난 5일간의 기록을 다시 읽었습니다. 계단에 섰던 순간 안내 요원의 목소리, 천천히 걷던 사람들, 밤이 깊어지는 청계천. 모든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저는 148만 명이라는 숫자를 위험 신호로 봤습니다. 운영 시간을 밤 11시까지 늘린 결정을 무모하다고 판단했죠. 그런데 그 모든 판단이 틀렸습니다. 위험한 건 숫자가 아니라 태도였고, 안전한 것도 숫자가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저는 보고서 제목을 지우고 다시 썼습니다. 서울 청계천 빛축제가 아니라 사람을 중심에 둔 도시 운영 사례. 이건 축제에 관한 보고서가 아니었습니다. 한 도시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 관한 기록이었습니다. 15년간 저는 수십 개 도시의 이벤트를 촬영해왔습니다. 대부분의 도시는 사람을 관리 대상으로 봤습니다. 통제하고 제한하고 빠르게 이동시키는 대상. 효율이 우선이었죠. 그런데 서울은 달랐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뒀습니다. 제한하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이 쉽지 않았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더 많은 비용이 들었을 겁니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겠죠. 실패했다면 비난도 컸을 겁니다. 하지만 이 도시는 그 길을 택했습니다. 왜 그런 어려운 길을 택했을까요? 저는 청계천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판잣집과 오물, 가난의 상징이었던 공간. 2005년 복원 이후 이곳은 일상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축제는 그 일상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과거를 지운 게 아니라 과거 위에 새로운 태도를 쌓았습니다. 책임이라는 이름으로요. 청계천은 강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회가 어떤 선택을 해왔는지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효율보다 책임을, 제한보다 포용을, 관리보다 태도를 선택한 흔적. 그 흔적이 148만 명을 안전하게 지켜냈습니다. 저는 이 도시를 홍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이 선택이 가능하다는 사실을요. 도시는 사람을 제한하지 않고도 안전할 수 있다는 것. 효율을 포기해도 책임을 지킬 수 있다는 것. 그게 제가 본 것이었습니다. 보고서를 저장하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불빛은 여전히 켜져 있었습니다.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 도시가 다음엔 무엇을 선택할까? 그리고 그 선택은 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